그러면 왜 프로젝트 학습입니까? 왜? 교수학습 방법이 한 사십여 가지가 넘어요. 강의법, 토론법, 뭐, 저, 협력학습법, 뭐, 저, 프로젝트 학습법, 문제 해결법. 수도 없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프로젝트 학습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고민을 해야 되는. 오늘 여기에서 모이신 이 부분의 핵심은 코어는 프로젝트 학습이에요. 왜? 왜냐는 겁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상가집에 가서 하루 종일 울고 내가 누구 죽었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프로젝트 학습을 하는데 왜 하냐? 이건 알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만능이라는 건 아니에요. 네. 왜? 프로젝트 학습은 뭐냐? 교사와 학생에 의해서 계획을 해요. 그리고 학생의 기능과 지식을 실제 적용을 해서 수행하는 거예요. 반드시 산출물이 나옵니다. 이 산출물은 유형의 어떤 산출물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유무형의 어떤 반드시 어떤 산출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젝트 학습입니다. 학습은 학생들이 변화예요. 뭔 변화? 지적 변화, 행동 변화, 태도 변화, 정서 변화, 그런 변화예요. 즉 문제 해결, 창의적 사고 이런 부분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이게 바로 프로젝트 학습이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적합하다는 것이 그동안 학자들과 모든 부분들에서 실제 시험하고 해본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직업교육을 하는 이런 부분들에서 실질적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체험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바로 프로젝트 학습이다. 그러면 프로젝트 학습이 그동안 어떻게 되냐 하는 부분을 우리는 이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돼요. 왜? 학교 현장에서 선생님들 아마 프로젝트 학습을 하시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도 해보고 이런 첫 저기 뭐야 그 변화도 저 그 가미하셨을 테고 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것이 문제였냐, 프로젝트 학습을 할 때 우리는 어떤 결과물을 내면 끝나는 걸 이렇게 오해를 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들, 그러니까 여기서는 프로젝트 학습 방법이 어떻게 해서 학생들이 역량을 키워줄 거냐 하는 그런 관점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자, 프로젝트 학습 후에는 가장 먼저 우리가 학습은 지식적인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지식은 서술적 지식, 즉 명시적 지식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절차적 지식, 즉 방법적 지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접근적 지식이 있어요. 그럼 이 서술적 지식, 명시적 지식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언어로서 표현하는 글이나 말이나 어떤 기호나 이런 것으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것, 그것을 지식을 우리는 서술적 지식이라고 해요. 예. 그런데 우리가 다른 학교에서 지금 여전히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요거라는 겁니다. 아직까지도.
그럼 절차적 지식이 뭐냐? 자기 지식을 이렇게 총괄을 해서 어떤 방법적이고 절차적인 프로세스를 구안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지식들이에요. 예를 들면 선생님들 요양을 가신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막 이런 뭐 문제에 대해서 봉착하고 해결하고 그런 거 말고 머릿속으로 아, 비용이 얼마에서 들어갈 테고 내가 여기를 가면 버스를 타고 이렇게 기차를 타고 가는지 뭐 이런 프로세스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다 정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절차적 지식, 즉 방법적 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조건적 지식은 뭐냐? 어떤 상황, 언제, 어디서, 무슨 상황에서 어떤 창의를 하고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조건적 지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학교에서 하고 있는 이 서술적 지식, 이건 국영수 사과를 몰라하고 모든 학교 말하는 겁니다. 이 부분에 집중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 뭐냐면 지금 인터넷 시대에서 기하급수적으로 지식이 팽창하고 있잖아요. 즉 선생님들 혹시 위키피디아 혹시 아세요? 사용해 보신 분 많이 아마 그 저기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위키피디아라는 건 뭐냐면요. 제가 지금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이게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요즘은 지식 구성 방법이요. 선생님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어떤 학생한테 그 강의를 하는데 아, 신사임당 생일이 언제인지 한번 알아보자. 딱 했더니 야야 몇, 며칠이냐? 어떤 학생이 여기서 이렇게 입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생은 아, 신사임당, 신사임당 이러고 있어요. 누가 가장 빠르겠습니까? 신사임당 딱 이렇게 하는 사람 최고 빨라요. 자, 무슨 얘기냐면 명시적 지식, 이런 서술적 지식은 지금 선생님들이 다 안 가르쳐줘도 학생들은 이, 그것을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안 가르쳐줘라는 것은 너무 심한 거고, 선생님들이 그 부분에 막 맹렬하게 막 열성을 다해서 그 부분을 그 안, 안 가르치시고 정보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소스 이런 부분들을 알려줌으로 해서 학생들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향해야 될 부분들이 어느 부분이냐? 요 부분이라는 거죠. 요 부분. 이 부분으로 우리가 지향을 해서 학생들이 지식을 축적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런 그 교육 환경의 여건, 스마트 환경, 이 부분이 매일 기하급수적으로 팽창하는 지식을 선생님들이 잘 구조해서 학생들한테 가르쳐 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나 어떤 중요한 원리나 법칙이나 그 코어, 형식이라고 하죠. 그것은 학생들한테 얼마든지 제공해주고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학습을 통해서 그것이 몸에 채워지고 이 프로세스를 알 수 있는 절차적 지식이나 조건적 지식으로 우리가 전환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줘야 된다는 거죠.
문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명시적 지식에 초점을 두면 이 기회는 없어요. 뭔가 이렇게 하면서 문제가 부딪히고 봉착된 문제를 규정하고 그 문제 해결 방법을 찾은 다음에 그거를 취사 선택해서 베스트 아니면 차선, 차선 아니면 다음, 이런 걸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요 능력을 우리는 키워줘야 된다는 겁니다. 에디슨이 이 백열전구를 만들 때 이천 번이나 실패를 했다고 하는데 여기는 실패가 아니라 과정이었다고 얘기해요. 과정. 다른 거예요. 다음에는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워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미래에 산업이 엄청 변하지 않습니까? 라이프 사이클이, 기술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러면 한 기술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가서, 갈 수는 없어요. 또 바뀌면 어떻게 합니까? 자기 스스로 계속 학습을 통해 가지고 자기 자신을 개발하고 할 수 있는 이런 능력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프로젝트 학습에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아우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프로젝트 학습법의 적용은 어떻게 되나? 자, 프로젝트 학습을 적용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죠. 많은 방법 중에서, 교수학습 방법 중에서 왜 프로젝트 학습법을 선택하려고 하냐 했을 때 이런 필요, 이런 능력을 키워줘야 되겠다고 선생님이 단정 짓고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신이 섰을 때 하는 겁니다. 강의법이 더 좋은 거야, 지금 현재는. 그럼 강의법으로 하셔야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프로젝트 학습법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즉, 프로젝트 학습법에서 키워주려고 하는 능력, 신장이 뭐냐 이거예요. 지식기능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창의적과 문제해결력, 이런 지식기술 통합, 심동력에서는 인성, 팀워크, 의사소통력, 기획, 이런 능력을 키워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인성 말로 키워지는 거 아니에요. 서로 일을 하다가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서로 논의하고 다투고 하면서 그래, 네가 맞았다. 내가 조금 더 이런 방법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을, 이런 과정을 주면서 인성이 쌓여지는 거지. 교육을 시킨다고 해갖고 수업 몇 시간 한다고 해서 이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팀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팀워크라는 것은 문제가 해결됐을 때 어떤 집단 지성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어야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정의형, 흥미와 자신감, 어떤 성취감, 자기 주도학습 능력, 이런 부분들을 학생들한테 학습을 하는 과정에서 키워줘야 되겠어 라고 선생님들이 확신이 섰을 때 그때 프로젝트 학습을 설계하고 이제 디자인하고 추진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권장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저는 프로젝트 학습 모형이 어떻게 되냐면 킬패트릭이라는 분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이 제가 프로젝트 학습을 시작했을 때 그때 그 어려움을 생각, 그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면 상당히 이제 둘인데 나중에 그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학생들이 실행을 하고 이제 다 버렸어요. 다 그러잖아요. 지금 선생님은 아마 프로젝트 학습하면 다 한 번 이렇게 딱 해보시는 거예요. 그죠? 시범적으로. 그리고 나서 그럼 딱 평가하고 이제 버립니다. 사실 다. 그리고 나서 평, 평가를 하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다음 딱 하려니까 학생들의 매력도가 팍 떨어지면서 나 안 해요. 그냥. 왜? 자기네들이 이거 프로젝트 할 때 선생님들은 해보신 경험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학생들이 얼마나 몰입도를 가지고서 집중적으로 이것을 하시는지는 선생님들은 아마 발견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한번 탁 일회성으로 폐기를 딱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그 당시 제가 이제 구십팔 년도 그때 이제 멀티미디어 시스템 이런 거 인터넷 막 될 때입니다. 그러면 이 학생들이 이런 과정들을 다 모아서 아이씨티 이런 정보 활용 능력도 키워주면서 학생들이 자기 기록을 계속 보관하고 있을 수 있도록 하는 방법 어떨까 해가지고 넣은 것이 이거예요. 이걸. 근데 요게 교육학적으로 얘기를 보니까요. 나중에 제가 공부하면서 보니까 이게 reflection이에요. 즉 반성적 사고. 나중에 알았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학생들이 그걸 하면서 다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식적으로 서로 연계를 찾고 고리를 찾고 이어지는 걸 찾고 찾아보고 하면서 아까 그 명시적 지식이 계속 조건적, 절차적 지식으로 환원이 돼 나가는 그런 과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을 뒀어요. 그랬더니 그러면서 이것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 각 과정에서 이것을 해야 돼요. 멀티미디어 사진도 찍어야 되고 음악도 선택해야 되고 디자인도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매 단계마다 수행해야 될 역할이나 임무가 다 틀려요. 그래서 이 과정마다 무엇을 했냐? 학생들한테 창의적 함양기법, 브레인스토밍, brainwriting, 피엠아이 이런 방법을 적용해서 계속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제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 가지고 해서 해보니까 그런 효과가 있어서 이제 이게 논문으로 계속 써가지고 한 다섯 편 정도가 발표된 모델이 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 프로젝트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과제가 이게 선정이 되어야 됩니다. 조금 반응이 좀 느린데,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과제를 부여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 프로젝트 명은 뭐고, 프로젝트 수행 조건. 아까 조건적 지식이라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조건을 제시해주고 학생들이 이 조건에 맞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이거를 평가를 하는 겁니다. 이 조건에 맞게 됐냐 안 됐냐 테스트를 하게 되고 절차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 과제가 만들어지고 연간 지도 계획이 수립이 돼야 되겠죠. 연간 일 년 어떻게 이 과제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자, 일 주, 이 주, 시간은 어떻게 하고, 주제 선정은 어떻게 하고, 계획 수립은 어떻게 하고, 주, 이걸 다 먼저 계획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차시별 주간 계획을 수립해야 되겠지. 아, 이번 차에는 어떻게 하고, 다음 차에는 어떻게 하고 하는, 어, 교수학습 지도하니, 자, 오리엔테이션을 해야 되고, 쭉쭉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학생들이 평가를 할 때 이 고무줄 평가가 되면 안 돼요. 기준이 딱 정해져야 됩니다. 시작할 때. 그래서 학생들한테 이 평가 기준을 미리 제시해야 돼요. 평가 반영 비율은 어떻고, 제 성능 평가는 어떻게 하고, 제품 평가는 어떻고, 태도는 어떻게 하겠으며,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하겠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딱 준거가 마련되고, 이거에 의해서 체크리스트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럼 학생들이 학습할 때마다 이 준거에서 체크만 착착착착 해가지고 그 결과 끝날 때마다 단계가 있죠. 주제 선정 단계 딱 해갖고 피드백 금방 해주는 겁니다. 계획 수립해서 끝나고 피드백 해주고 계속 이런 식으로 요게 돼야 돼요. 그런 다음에 학생들한테 이제 그 프로젝트 학습을 이제 진짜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구십팔 년도에 제가 처음에 실시했을 때의 그런 모습입니다. 오리엔테이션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